자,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이제 내일 놀러 갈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제 어떤 계획이냐 하면은, 음, 의암호 있죠. 제가 춘천 의암호를 자주 방문을 해서 많이 놀고 한, 어, 여행도 하고 하는데, 자, 이게 카, 카카, 카카오맵에 로 본 의암호 전경입니다. 자, 이렇게 뭐 춘천시 옆에 이렇게 호수가 있고요. 어, 의암호라고 하는 것은 상류 쪽 맨 위로 보면은 춘천댐이라고 있습니다. 춘천댐. 어, 여기 춘천댐이에요. 춘천댐. 음, 춘천댐 하류부터 해가지고 요 밑으로 보면은, 음, 저 밑으로, 요 밑으로 보면은, 어, 그렇죠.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 이게 의암댐입니다. 의암댐. 그래가지고 상류 춘천댐에서부터 하류 의암댐까지 구간을 의암호라고 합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게, 여기 춘천시 옆으로 보면은 큰 섬 두 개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음, 여기 상중도입니다. 상중도. 그 밑에 있는 게 하중도입니다. 하중도에는 여기 보면 레고랜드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레고랜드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섬이에요. 엄청 큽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이제 고무보트가 있어요. 고무보트를, 어, 이쪽에 보면은 선착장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중도, 중도 선착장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고무보트를 설치를 해가지고 이제 이 섬을 둘러볼 이런 여행 계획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고무보트가 뭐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장난감식의 그런 고무보트가 아니라 뭐, 어, 어, 굉장히 전문적인 고무보트예요. 그래가지고 튼튼하고, 어, 장거리를 뛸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경로는 여기서 중도 선착장을 출발해가지고 하중도를 삥 둘러서 상중도, 상중도를 돌아서 이렇게, 어, 배를 띄었던 장소까지 오는 그런 코스로 한번 내일, 어, 내일 할 건데요. 좋은 풍경 많이 찍어가지고 드론으로도 한번 찍고 해가지고, 어, 이 의암호의 가을 정취를 여러분들에게, 에, 소개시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화이팅입니다.
우리 다롱이도 왔습니다. 다롱이. 다롱 인사 좀 해주세요. 인사. 우리 다롱이도 배를 엄청 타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아빠 따라왔어요.
아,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저쪽에 음, 레고랜드도 보이고요. 이쪽 우리는 지금 춘천대교를 지나왔습니다. 야, 저기 그, 아, 그 도심지 쪽으로 안개가 덜 걷힌 모습이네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제가 이 고무보트를 산 거는 뭐 일단 뭐 저기 낚시 때문에 산 것도 있지만은 이게 이제 그 와이프랑 우리 다롱이가 이 배 타는 걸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같이 이 레저를 즐기려고 샀는데 이게 시가가 그때 한 백이십만 원 주고 샀고요. 어, 이 모터 있잖아요. 요거 이게 어, 그 가이드 모터라고 하는 거고요. 얘가, 얘가 가이드 모터인데, 어, 얘는 뭐 한 이삼십만 원 해요. 그리고 여기 배터리가 있는데 인산철 배터리 얘도 한 삼사십만 원 합니다. 이거 달면은, 어, 속도는 나지 않지만 그래도 한 반나절 정도는 이렇게 재밌게, 예, 여기 의암호, 의암호 이렇게 왔다 갔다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좋죠. 이게 우리 저희는 이제 이렇게 나오면은, 어, 이런 섬 같은 데 들어가서 이제 뭐 도시락, 밥 싸온 도시락도 먹고, 음, 막 좀 이렇게 배도 타고 한가지게 이렇게 놀다가 이제 한 두세 시쯤에 철수하는 거죠. 지금 시간이 거진 뭐 아홉 시 됐을까요? 어, 그래요. 우리 다롱이가 아주, 다롱이가 이상하게 차를 타면은 막 안절부절 못하는데 배만 타면은 아주 평온합니다. 아주. 어? 평온합니다. 아주 마음이 편한가 봐요. 겁도 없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일단 목적지는 일단 하중도입니다. 하중도. 레고랜드가 있는 하중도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 밥도 먹고 도시락 싸왔습니다. 도시락 싸온 거 먹고 음, 좀 쉬었다가 저쪽 하중도 위쪽으로 해가지고 드론도 좀 날려보고 어, 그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위로 해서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쭉 올라갈 겁니다. 다롱, 저희가 타고 온 배. 다롱이는 뭐 안 먹냐? 아, 국 너무 좋다. 음.
건더기, 건더기.
음. 아이고요. 아이고, 귀찮아. 다롱. 다롱, 아빠 보는 거야? 졸려. 아우, 졸려 죽겠대. 다롱아, 유람선 탄 기분이 어때? 좋아? 아, 졸려. 아우, 막 눈이 막 감겨. <laughs> 자, 이제 저기 하중도 상류로 가고 있습니다. 맨 윗지점인데요. 저기 코너, 코너만 돌면은 그 다리가 나오고요. 다리가 이제 상중도랑 하중도가 연결돼 있거든요. 예, 저 앞에가 하중도 끝지점입니다. 그래서 음, 밥 먹었고요. 이게 계속 지금 계속 보트 계속 타고 있습니다. 저 밑에서부터 올라온 거예요. 저 밑에, 저 밑에 저기 섬 두 개 보이죠? 두 개 사이에서부터 계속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laughs> 뭘 또 저 뭐 기대고 자고 있지 또.
다리 하나 짚고 이렇게 받치고.
아, 바지 하나 버치고 기대고 자는 거야? 아우 졸려. 음. <laughs> 아우 졸려. 운전 똑바로 하라고? 운전 똑바로 하래. <laughs> 흔들리지 말게. 왔다 갔다 하지 말래. 저기 앞에 보이는 다리가 어, 여기 이쪽이 하중도고요. 저 위에가 상중도입니다. 그래서 상중도랑 하중도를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어, 원래는 저기 상중도에도 그 들어가는 다리가 있었는데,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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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철수가 되고, 이제 춘천대교, 춘천대교밖에 들어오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춘천대교를 타고 넘어와서 하중도로 해서, 어, 저 다리를 건너야지, 어, 하, 상중도로 갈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뭐 상중도를 오가는 배도 있었고, 어, 그렇죠. 여기는 사람이 사는 마을이 있어요. 상중도에는 농사도, 농사를 짓더라고요. 거기 사시는 분들은.
해지는 오후를 보며 등을 맞대고 있는 기울어진 빛에 바람이 남겨준 아주 작은 떨림, 한참을 맴돌아 날 놓아주던 길 위에서 우리 사랑 아련히 비추어 어느새 저물어가던 우리 그 기억이 저기 멀리 사라져 돌아오는 길에 흐르던 눈물 자욱에 남아버린 기억 모두 모아 건넨 말 안녕. 함께 나누던 시간 아른거리던 미소 비처럼 선명히 들리던 목소리 사라져가는데 한참을 맴돌아 날 놓아주던 길 위에서 우리 사랑 아련히 비추어 어느새 저물어가던 우리 그 기억이 저기 멀리 사라져 돌아오는 길에 흐르던 눈물 자욱에 남아버린 기억 모두 모아 건넨 말 안녕. 돌아보면 행여 상처로 남은 마음이 아려워 아련히 비추어 어느새 저물어가던 우리 그 기억이 저기 멀리 사라져 돌아오는 길에 흐르던 눈물 자욱에 남아버린 기억 한없이 행복했던.